여보세요? 엄마 왜? 이제 문 열어, 다 했어, 엄마? 어, 문 열을게. 어, 끊어. 어, 나이스. 어. 우와, 엄마가, 어, 다 먹어야 돼?
다 먹어야 되나 그거.
알았어.
오빠, 야, 밥 먹잖아, 랑.
와. 아. 이거 어저께인가 엊그저께 사온 자두 있죠? 자두 자르고 엄마가 왔다가 이거 블루베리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해주셨어요. 어. 어, 시간 안 끌게 그냥 먹을게요. 오늘 최고 시청률은 어, 육천 명이 넘었어요. 고맙습니다. 어, 고추 한번 먹어볼게요. 고추. 이거는 홍고추. 오, 안 맵네. 음. 이번에는 그 청양고추 아닌가? 아, 국물은 아, 어, 이거 마트에서 사온 거 엄마가 해주신 거예요. 마트에서 사온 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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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베리도. 음. 아, 자, 시청자분들 진짜로 뻥 안 치고 더위 조심하세요, 진짜. 음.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에어컨 틀고 일하시고요, 진짜로. 근데 나도 방송 공부하는데 왜 밖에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음. 잘 먹겠습니다. 음. 이거 마트에서 사와서 엄마가 끓여주시기만 한 거거든요? 이거 아마 둥지냉면인가? 뭔지 까먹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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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김치는 왜 없냐 물어보시는데, 음. 같이 먹고 싶은데, 배고파요. 귀찮고. 음. 뭐하냐? 너 지금 한 입 얻어먹으라 끼부리냐? 냉면은 안 준다. 끼부리지 마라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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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살짝 나를 쳐다보는데요? 음. 아, 진짜 이거 냉면은 마트에서 사다가 끓여 먹기만 하면 진짜 맛있어. 강아지 피플테리어예요. 음.
응, 자두. 야, 밥 먹는 걸 쳐다보는 거 아니야. 명순아, 저기 가 있어. 아니, 오지 말고 가라, 가라니까 오네. 그러면 명순아, 일로 와! 일로 와! 오라 그러면 가겠지? 명순아, 일로 와! 아니, 오라고 하면 오고, 가라 그러면 오고, 뭐야? 불만이 많아, 이렇게. 아, 냉면은 안 돼. 응. 음. 아, 자꾸, 야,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마. 정신 사나워. 응? 오빠가 냉면 먹는데, 씨. 앉아! 음. 명순이 주라고요? 알았어, 한 입만 줄게, 한 입만. 명순아! 명순아, 일로와!
맛있지?
어, 진짜 맛있어, 엄마.
응.
젓가락 빨지 마라. 어.
걔는 또 왜 줘?
시청자분들 좀 주래.
음.
응. 이제 안 줄 거예요. 응. 이제 안 줘!
엄마가 하면 잘하지?
응, 엄마 하면 잘해요. 아, 이 정도는 줘도 돼요. 응. 오지 마세요, 이제. 응, 집밥도 있어요. 응, 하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날씨가 너무너무. 음. 응, 하도 닭을 먹이니까 애가 쌀을 잘 안 먹어요. 아. 음. 역시 엄마가 해준 게 짱이야. 응. 응, 블루베리 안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요. 제가 젓가락질 잘하는 이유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아이고, 여섯, 여기까지만. 나 젓가락 잘합니다.
초등학교 때 젓가락질 못한다고 선생님한테 혼났어요. 담임 선생님한테. 그때는 얼마나 서러웠었는지. 근데 지금은 좋아요. 아, 형님들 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이건, 이건 니 거 아니야? 응. 너 자꾸 오빠가 먹는 음식 먹으면 너 오래 못 살아, 임마. 너 사료 많이 먹어야지. 까보고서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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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나이트. 감사합니다! 나이트. 고맙습니다. 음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내일 만나요. 내일 보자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